요거의 제곱 이렇게 분의 절대값 0, 0 집어넣으면은 2만 남네 이렇게.
네.
그럼 이게 최대가 되고 싶으면 밑에가 최소면 되잖아.
네.
루트 안에 있는 게 최소면 되겠다.
네.
요거 전개하면 k제곱 4k제곱 더하면 5k제곱 마이너스 6k 여기 몇이야?
오케이.
이거 플러스 다 바꾸자. 어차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6k 플러스 8k 플러스 2k야?
아, 맞아요, 맞아요. 네. 13.
그리고 플러스 13인데 뭐 중요하진 않아.
네.
왜?
그냥 앞에서 보면 네.
이게 그냥 최소면 되잖아. 그러면은 대칭축일 때 최소라며.
네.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5분의 1이지.
네. 네.
K가 마이너스 5분의 1일 때 요 값이 최소니까 전체가 최대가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답은 뭐야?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도 나오지.
누군가?
1번. 이해 간 거야 얘들아? 11번 귀엽다. 한번 풀어볼까?
음.
15번이요?
11번.
아, 저희 한번 더 해주세요. 밑에 내가 방금 거.
어디 요거? 지금 요 값이 최소가 돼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요 값이 최소가 돼야 돼.
네.
그러면은 k가 나 2차 함수잖아. 아래로 볼록.
네.
대칭 축일 때 최소 아니야?
아, 아, 아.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5분의 1.
네.
와.
<laughs>
아, 또 다르게
발견했어.
달라 신유형인데?
하려고 했는데. 아, 아.
아, 아,
나왔어?
아니요, 아직이요.
그지 같게 생겼어.
뭐 풀어요?
나왔어요.
뭐 풀어요? 11번.
나왔어.
눈이 안 푸는데?
아, 네, 아직이요.
<laughs> 나 지금 할 거 있어가지고.
서로 수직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AA prime, BB prime 더하면
8, 0.
아,
0이잖아.
네.
그렇게 하면 되고.
네. 네.
7번은 무슨 문제야?
어,
일정한 비율로 나눴네. 4번 했네. 3변을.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무게중심의 좌표는 그치, 바깥이랑 똑같지.
똑같아요, 똑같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할 수 있겠어?
네.
반장 7번 할 수 있냐?
네.
오.
오.
또 뭐가 어려울까?
네, 약간 비슷비슷하네요.
어떻게 안 돼.
그래도 지난번에 푼 거랑.
어, 안 돼, 안 돼.
그렇게 많이 풀었던 건가? 쌤이 엄청 열심히 설명하셨네.
이건 그 광고 아니야, 이거는.
야, 서술형 한번 볼까? 멘트만 한번 보자. 서술형 연습장 바로 옆에 거 74쪽.
연습장. 아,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한 개, 나 카드가 두 개야, 나는.
이거 직방이지?
너 9번 고친다고.
야, 평면 봐봐. PA제곱 플러스 PB제곱 플러스 PC제곱이 최소일 때 이게 무슨 말이야? 언제 최소야? P가? P가 뭐일 때?
무게중심.
그치, 무게중심. 그러니까 P의 좌표를 구하시오 하면 그냥 무게중심 좌표 구하면 되지.
네.
맞아? 근데 이거 서술형으로 나오면 얘들아 어떻게 풀 거야?
그러게요.
그렇게 풀 건데.
그냥 무게중심 좌표다 이렇게?
네, 네, 네.
네.
어렵지 않아요, 서술형도.
근데
지금 P가 임의의 점이니까 그냥 x, y 이렇게 잡아도 되지.
아침에 먹고 왔는데. 응?
네.
아까 먹고 왔는데.
그럼 PA 제곱 해봐.
어제 먹었어.
A가 1, 2니까 x-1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 이거지.
곱창 들어가지고.
네.
그리고 PB 제곱은 x-4의 제곱 플러스
얼마나.
y-8의 제곱. 그리고 PC 제곱은 x-7의 제곱 플러스 y-5의 제곱 이렇게.
네.
계산을 다 해야 돼요.
여기 서술형으로 나오면
아,
아,
여기 최소려면 지금 이거 x에 관한 2차 함수잖아.
네.
그러면은 전개하면 3x제곱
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x 그럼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14x.
마이너스 24x.
오.
<laughs>
뒤에는 중요하지 않지.
아,
네.
맞지? 어차피 최소 1대를 궁금한 거니까.
아, 아,
X가 뭐일 때 최소야? 마이너스 2분의 b
8,
네.
4.
네.
4, 4,
X가 4일 때 그럼 요것도 똑같이 3y제곱 마이너스 4y 여기는 마이너스 16y 여기는 마이너스 10y 그럼 더하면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34.
30y.
네.
뒤에는 궁금하지 않지 왜?
네.
최소일 때 이것도 똑같이 y에 관한 2차함수니까 마이너스 2분의 b 하면 5지. Y는 5. Y는 5일 때 최소 이렇게 푸는 거야. 서술형 나오면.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요?
그치 그치. 대칭축이.
아, 축, 그쵸? 기울기 아니죠?
아니지 아니지. 대칭축일 때 최소니까.
아, 아휴,
아. 네, 3번 중요하다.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봐 니들.
진짜요?
안 바꿔. 다른 걸.
중요한 것만 찍어주는 거야 빨리. 3번 해봐.
네. 음. 아까 한 건데.
오.
풀었어 얘들아?
잠시만요.
지금이 어디 가고 있어?
3번.
응.
바로 풀었어요?
<laughs> 아, 아까 그 문제랑 헷갈렸구나.
왜요? 이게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요거를 지금 요 각을 2등분하는 거 너 지금 이거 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얘 축 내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지.
아니에요.
아까는 x축하고 요놈하고 직선하고 이루는 예각을 2등분하는 직방을 구해보세요. 이게 문제였잖아.
네. 지금은요?
지금은 두 직선을 줬잖아. 그냥 그거 이루는 거 각도를 그냥 2등분 하라는 거 아니야 지금? 요거?
아, 비슷한 거 아니에요?
요거. 비슷하지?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내가 뭘 쓰라 했어 아까?
수직.
어찌 수직 parallel이라 했잖아.
저
이렇게
아,
했는데 진짜.
길이 같다고.
이상한 거 풀었었네, 이상한 거.
그러니까 각의 2등분 그 직방은 특징이 뭐냐?
대피한.
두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똑같다.
저도 3이 낫다.
네.
그러니까 대피 사이즈 대피.
네.
요 임의의 점을 x, y라 잡고, 요거랑 요거랑 대피 써가지고 같다.
네.
이렇게 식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 맞니?
아,
맞나? 요거랑 식 세워봐. 5분의 절대값 몇이야? 대입하면 그대로 나오잖아. 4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
네.
네.
이거랑 여기 대피 5분의 몇이야? 대입하면 그대로 나오지?
Yes.
네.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럼 어차피 5 이렇게 까지고 요거가 그냥 같을 수도 있고 그냥 같다고 놓으면 넘어가면 x 플러스 y는 빵이네 그냥.
네. 네.
요거 하나 나오고 지금 부호가 다르다고 생각하면 더하면 0이잖아.
네. 네.
더하면 7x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4는 빵이지.
7y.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내가 각을 2등분 할 수 있으니까 두 개 나온다 했잖아 항상.
네.
네.
그리고 그들 간의 관계는 무조건 수직. 두 개 수직인지 봐봐.
아, 맞아요.
수직이지. 여기는 기울기 마이너스 1, 여기는 넘어가면은 1이잖아 기울기.
네.
그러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수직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찾아주는 거야. 너무 중요해. 각의 2등분.
선생님, 근데 저거는 그럼 비율을 줘요?
아,
몇 대 몇인데?
그치. 요거 얘들아 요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해? 요 문제도 그치 그치.
몇 대 몇인지 알아갖고 그 뭐지 네, 그거 대대대대 해요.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 이용하는 거지 얘들아.
네. 네.
각의 2등분. 요 문제는 그때 이렇게 이용하는 거야.
아, 네.
된 거야?
아,
오, 직방 마스터했어요.
마스터.
아니야?
으악.
아니 말고 평행좌표 한번 해볼까?
그냥 좀
되게 더럽다.
뭐야 이거.
여기 진짜
근데 딱 나오는 거예요.
박이승자의 아니요.
되게 신기한 게 많구나, 너.
박지수.
의지가 진정해가지고
PJS.
펜이 진짜 많다.
아, 4년 됐어.
나도 많은 편이야.
나 원래 진짜 잘못하면
PSG.
야, 좀 더 들고 다녀라.
박수지.
아니, 나 초등학생 때 있어.
얘들아 72쪽에 4번 5번 풀어볼까?
야, 진짜 많다.
박세인.
72쪽이요?
뭐야? 그게 어디죠? 72쪽.
72쪽 밑에 이거 숫자 적어주지 않았어?
전 페이지가 없어. 아, 있네. 6번이요?
4번 5번 한번 풀어볼까?
아, 4번이구나.
Yes. 음.
선생님, 근데 이등분선이 그냥 이등분선이에요?
각의 2등분선.
아, 네.
네.
4번, 5번.
아니야.
아,
형이 풀었어? 안 풀었어?
이게 나오네, 씨. 아,
오호, 류.
네? 네.
배운 거 써먹네.
네?
배운 거 써먹어.
이거죠. 아, 진짜.
지금 풀었어?
전 멍청이에요. 못 풀겠어요. 아, 근데 진짜 이 정도로 길게
같이 한번 볼까?
과연?
썼는데도 답이 안 나와요.
어떻게 풀었어?
이거 아닙니다.
아니, 네!
몇 번 푼 거야 이거?
어?
아, 2번?
이거요.
이거 다라고? 아니, 2, 2, 3.
왜요?
야, 봐봐.
그러면 4번.
개망했네.
내가 그냥 삼각형 이렇게 그리라 했지 내가.
네.
여기 A, 여기 B, 여기 C.
여기가 C.
A가 몇 콤마 몇이니? 2,1이고 B는
4, 5.
고마워.
4,5고 C는 4,0이지 얘들아.
4, 0, 4, 0.
각 A의 이등분선 요거를 반으로 가른다는 거 아니야 지금.
에.
맞지?
네.
그거 BC 완전 여기 D. 요거의 좌표를 구하세요 이 문제지.
에.
얘들아, 각의 이등분 하면은 무조건 공식이 뭐야?
요거 대
저, 네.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야.
요거는 요거 대.
매번 그렇지 않아 지금?
네.
각을 이등분하면. 그리고 특별히 요거 이 두 직선의 각의 이등분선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이 문제는 대피 쓰라고. 지금 계속 상황 정리해주는 거야 내가. 알았어? 이렇게 삼각형 문제에서는 당연히 요거 대 요거는 뭐 써야 돼? 요거 대 요거 이렇게 써야지. 이 길이 몇이야? 점과 점 사이 거리.
아.
이래서
2루트 5지.
네.
여기는?
루트 5요.
루트 5야?
네.
2대 1.
루트 5. 그럼 2대1 아니야?
네.
맞아요.
그럼 여기도 2대1이지 얘들아.
네.
네.
그럼 D는 BC를
네.
2대 1.
2대1로 내분하는 점이지.
아, 그렇게 해야 되네.
어떻게 한 거야?
저 그냥 대로 진짜 했어요.
아 진짜? 그러면 2대1로 내분하는 점 공식 쓰면 되잖아. 3분의 크로스 8 4 더하면 12, 3분의 크로스 0 더하면 5 이렇게.
4, 5. 그 두 개 더한 거야.
여기 4, 더하면 3분의 17이냐?
맞아, 맞아 버렸고.
2번이지 얘들아. 됐니?
네.
아, 네.
4번 문제도 중요하고.
네.
자, 5번 문제도 이거 여러 번 하지 않았어?
촛불.
5번까지 볼 틈이 없었어요.
이거냐?
아 그래?
<laughs> 네.
촛이야, 촛.
5번 풀었냐 테이?
이거 아, 이거 어디까지 했는데 그냥 한 풀어주세요.
아, 이거 지읒인가? 시옷 아니었어? 아, 시옷이야?
봐봐.
노래 안 들어가지고.
네.
얘들아, X축에 의해서 잘린대. 그럼 내가 Y축 그릴 필요가 있어?
아니요?
했어요.
없지. 그냥 X축 그릴게 이렇게.
갑사 사나이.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3,2, 2는 X축보다 위에 있겠지?
정태규를 따라해, 정태규.
네.
그럼 A가 한 2쯤이다 치자. 한 2쯤이다 치자.
노래만.
A가 마이너스 3,2 이렇게. 그리고 B는 마이너스 6, 아니 6, 마이너스 4니까 X축 밑에 있겠지? 그럼 6, 대충 이렇게 찍을까? 몇 점?
네.
6, 마이너스 4 이렇게 찍으면 요거 A, B를 두 개 이으라는 거 아니야 지금. 3분의 AB니까.
네.
근데 x축에 의해서 이게 m 대 n으로 갈린다 이 말이잖아.
뭐야?
맞아? 이 길이랑 이 길이?
네.
이거 어떻게 풀어 얘들아?
이렇게 보조선 그어야 돼.
그치, 보조선 그어야 돼. 관심 있는 점을 지나면 축과 평행하게. 관심 있는 점을 지나면 축과 평행하게. 관심 있는 점을 지나면 축과 평행하게. 됐어?
네.
똑똑해.
또 직각이네.
음.
저거 대 저거는 저거 대 저거.
M 대 N은 요거 대 요거로 볼 수 있겠지. 요거 길이 몇이야?
거기
요 놈이 y좌표 아니야?
2,
그치, 2. 요 길이는?
4.
그치, 4. 그럼 1대 2네. 그럼 여기도 1대 2지.
3,
이해 갔어? 응.
2번이죠?
4.
잘못했구나.
우와.
아,
그래, 내가 2번 한 번 했잖아, 지금. 4번이었잖아. 4번 아니잖아.
네, 몇인지 맞춰보세요.
몇이야?
자, 2번에.
아우.
자,
우와.
아, 이제 알겠다, 이제.
자, 여기까지.
얘들아 고생 너무 많이 했다.
고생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좀.
헤이 서진이 고생 많았다. 지민이 고생 많았다. 민서 고생 많았다.
네.
승환이, 지수, 미우,
아니, 나 영어쌤도 유라고 나오는데.
<laughs> 얘들아 숙제 뭘까?
왜?
뭘까?
50문제.
알겠습니다.
스텝3 풀어오고 뭐냐?
검정색은 뭐예요?
응?
검정색.
일요일날 얘들아 뭐 할래? 일요일날?
뭐라?
어?
비누랑 같이 가라.
뭐라고?
나 필터가 있을게.
일요일날 교과서 갖고 와서 풀래?
갖고 오라고요? 아니면 갖고?
교과서 없어요.
아니 여기 교과서요.
집에 있.
아, 네.
아.
네.
아니면 스텝 3를 갖고 와서 질문해도 되고.
지우개가 네가 훔쳐놨어.
네, 좋아요. 다 좋아요.
네가 지우개 모아놨어.
둘 다 안 갖고 오면 내가 그냥 프린트 해줄게.
네.
계속 새 나왔어.
서진이는 뭐냐? 스텝 3 풀지 말고 이거 풀어. 알지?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난 천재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난 머리가 좋아. 아, 강동현한테 해봐.
안녕히 계세요.
쌤, 저
어?
안녕.
일요일 날에 신발끈 한 번만 다시 물어봐도 돼요?
강동현한테 해봐. 아, 근데 기대를 많이 해. 뭐라고?
신발끈? 꼭 물어봐, 알았지?
그 영상 찾는데 못 찾아가지고요.
신발끈? 근데 신발끈 별거 없는데?
신발 신발 신발.
까먹지 말고 물어봐야 돼. 아니면 지금 해줘?
아, 지금 그럼 지금
지금 해줘?
안녕히
가봐.
지금.
계세요.
별로 안 걸려. 아, 잘가 잘가. 고생했다.
네.
형이 뭐냐면 예를 들어 그냥 점을 3개 줘.
네.
2,3, 뭐 마이너스 1,2, 0,4 이렇게. 점 3개 주면은 이으면은 뭐야? 삼각형이지. 요 넓이를 바로 구할 수 있어. 왜? 그냥 너가 마음에 드는 점 하나 골라가지고 원점으로 만들어. 그냥 요거 내가 만들어 볼게. 원점으로. 0,0으로 만들었어. 그럼 x에서 2 빼고 y에 3 뺐다는 거지. 그럼 똑같이 해줘야 돼.
네. 마이너스 3
그치? 2 빼면 마이너스 3, 3 빼면 마이너스 1이고 여기도 똑같이 빼면 마이너스 2, 1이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거 무시하는 거야.
됐어?
네.
그냥 이건 필요 없어 이제. 그러면 2분의 1의 절대값 씌워 이제. 요거 순서대로 A, B, C, D인 거야. 그럼 AD 마이너스 BC. 아 뭐야? AD 마이너스 BC 이게 공식이야.
네.
알았어? 그럼 2분의 1 절대값 AD 마이너스 3 BC 곱하면 2지. 그걸 빼야 돼 이렇게.
네.
그럼 답은 2분의 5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아,
그냥 이렇게 순서를 요거를 순서 위치가 바뀌어도 A, B, C 어차피 똑같아. 어차피 절대값 씌우니까.
음, 네.
알았지? 응. 해보고 또 안 되면 또 질문하면 돼. 알았지? 응.
저 잠깐 이거 사진 좀 찍어갈게요.
어, 사진 찍어.
안녕히 계세요.
어, 고생했어.